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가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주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만을 따라 걸음을 내딛게 되는 그런 삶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10월 마지막 주 하면 무슨 날이 떠오르십니까? 보통은 할로윈을 떠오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함께 우리가 기념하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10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기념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유럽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각각 나라마다 살짝은 다른 부분이 있었지만 공통된 신조를 가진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 개의 신조로 압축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오직 성경, 두 번째는 오직 믿음, 세 번째는 오직 은혜입니다. Sola Scriptura, Sola Fide, Soli Deo Gloria, 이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종교개혁의 근간이 되었던 오직 믿음, Sola Fide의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사람이 핵심 인물이 마틴 루터이지 않습니까? 마틴 루터가 겪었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이 종교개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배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면, 이 마틴 루터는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에 카톨릭 신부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법대생이었을 때 들판에서 천둥을 동반한 폭풍을 만난 겁니다. 그리고 피할 것이 없는 가운데 자기 바로 옆에 벼락이 떨어지는 걸 보고 극도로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 두려움에 쌓여서 자기도 모르게 카톨릭의 성녀 중에 한 사람인 성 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자기 목숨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살려주시면 장차 신부가 되겠다라는 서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그는 살아났고 그가 서원했던 대로 신부가 됩니다. 근데 신부가 되고 나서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심히 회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doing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선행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자기 안에 있는 제약된 본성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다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 로마서 1장 17절을 읽게 되고 묵상하게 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에 기반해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되고 회복됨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구절을 여러분 우리가 주로 신약에서 이제 지금 읽었던 이 본문에서 시작된 걸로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은 구약 성경의 두 군데에서 이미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박국서 2장 4절이고요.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창세기 15장 6절에 이 근거가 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읽어드립니다. 창세기 15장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죠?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된다라는, 또 의로 여겨주신다라는 것이 분명히 창세기에도 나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또 상당히 중요한 통찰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 아브라함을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완벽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브라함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삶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러 가지로 보면 실수도 많이 하고 참 부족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거는 이 아브라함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그 말처럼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진정으로 비록 실수도 하고 부족한 인간이었지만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의로 여겨지는 축복을 누리게 된 거죠. 바로 이신칭의, 그죠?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되는 그 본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은 내가 내년에 아들 낳으리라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하고 그걸 믿었잖아요. 저와 여러분 또한 아브라함처럼 어떠한 상황에도 자신의 부족함이나 연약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Focus on Jesus, Focus on God, 그렇죠? Rely on God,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하박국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계시, 그죠? 영어로 하면 revelation이잖아요. 하나님이 드러내신, reveal 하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 그 계시가 왔을 때 그 하나님의 계시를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보면 이렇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선지자 하박국도 그랬고 사도 바울 또한 받아들였던 것들, 이들이 깨닫게 된 진리는 구원의 그 은혜는 선행으로가 아니라 행위로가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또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을 믿은 것이고 또한 그로 인한 축복을 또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릴 때부터 좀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우리 특히 장로교에서 살아신 분들은 이제 이것을 많이 자주 들었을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부터 <laughs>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만큼 기독교, 특히 우리 이제 개신교와 특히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 기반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신칭의, 그죠? 믿음으로 의에 이르게 된다는 바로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이 교리는 수많은 영혼을 살린 그런 구원의 salvation의 교리이고요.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 또한 바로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구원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제7일 안식일 교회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안식교는 사실 너무나 철저한 율법 준수를 요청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유함이 없어요. 그래서 율법을 100% 다 지켜야 된다라는 그 강박관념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두려움도 많고 자유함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의 구원은 율법으로 또한 선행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고 축복된 말씀인지 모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찬양으로 불렀던 오직 믿음으로, 이 찬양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을 기반으로 만든 찬양이잖아요. 그 가사를 읽어드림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도 이 찬양과 함께, 오늘 들은 말씀과 함께 큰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구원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진행되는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우리 성도님의 간증을 듣게 되는데요. 귀한 은혜 누릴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여름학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게 풍성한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필드 트립을 떠나게 되는데요. 또 모든 여정들 가운데 안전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매일마다 찬양할 때마다 아이들 얼마나 열심으로 찬양하는지 모릅니다. 또 찬양 가운데, 말씀 가운데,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또 수업 시간과 모든 액티비티 가운데 정말 믿음이 자라가는 그런 여름학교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